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일 미국 증시 요약 말씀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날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올해만 벌써 열아홉 번째 신고가를 갱신해줬고요. 그 다음에 S and P 오백 지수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삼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올해 서른아홉 번째 신고가 갱신, 그러니까 현재까지 이 사 일 연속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나스닥 종합지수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S and P 오백과 다우 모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장을 마감해줬고요. 그 다음 이 지표 상황 한번 살펴보시자면 일단 긍정적 지표로는 삼 분기 지디피 같은 경우에 사 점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에이아이 투자가 이 견인차 역할을 확실하게 해줬죠. 이 소프트웨어 투자가 지디피 성장의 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상반기 성장의 무려 구십이 퍼센트를 이 빅테크의 에이아이 투자가 담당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이 부정적 지표로는 십이월 소비자 신뢰지수 팔십구 점 일 수치로 전월 대비 이 마이너스 삼 점 팔 포인트를 기록하면서 시장 예상치를 밑돌았고요. 이 기대지수 같은 경우에 경기 침체 신호로 여겨지는 팔십에 대한 수치를 십일 개월 연속 하회하면서 현재 사업 및 이 고용 여건에 대해서 불안감을 계속 높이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. 하지만 이런 상황과는 반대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플러스 삼 퍼센트 오르면서 상승 마감해줬고, 이 상승의 이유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정부의 대중반도체 관세 유예 소식과 에이아이 수요에 대한 재점화 기대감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 현재 상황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 실적 이후에 조정을 겪었지만 내년도 에이아이 실적 전망치는 계속 상승한다는 전망이 많았기 때문에 조만간 전고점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. 자, 그 다음 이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이 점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마감해줬는데, 이 브로드컴 상승에 대한 원인은 칠백삼십억 달러 이 수주 잔고 발표 효과가 지속이 되면서 올라왔고요. 현재 상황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칠조 달러를 앞에 두고 있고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무난하게 이조 달러는 넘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외에 상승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이 일 점 육 퍼센트 상승, 애플은 영 점 오 퍼센트 상승, 그리고 알파벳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삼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에이아이 검색 및 클라우드 사업이 호조세를 보여줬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이런 상황들을 종합을 해봤을 때 이 산타랠리는 본격적으로 시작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리고 이 산타랠리를 단순히 크리스마스 전후로 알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, 산타랠리 같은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일월 오일까지, 이때까지가 이 산타랠리의 전체적인 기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까지 주식시장 통계를 한번 살펴보시면 역사적으로 이 기간에 S and P 오백 같은 경우에는 칠십팔 퍼센트의 확률로 상승을 했고, 평균 상승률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
뭐 올해도 비슷하게 반복이 될 거로 보여지고 있고, 이 산타랠리를 주도하는 건 에이아이 반도체와 빅테크가 이 랠리를 주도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십사일 이 미증시의 핵심 요약 같은 경우에는 미국 증시는 지디피 호조와 이 반도체 강세에 힘입어서 산타랠리를 시작을 했고요. 다만 소비자 신뢰 하락과 인플레이션 우려는 여전히 변수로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내년도 이천이십육 년 초반 증시 방향 같은 경우에는 연준의 금리 정책과 에이아이 투자 지속 여부에 달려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래서 앞으로의 시장 전망은 엔비디아나 브로드컴 같은 에이아이 빅테크가 계속해서 주도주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위의 상황들을 종합해 봤을 때 에이아이 메모리 반도체 회사들 위주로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고, 또 여기에 관련돼 있는 회사들이 연계돼서 상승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. 특히 마이크론 실적이 계속 오르면서 에이아이 메모리 수요에 대한 낙관이 계속되면서 sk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이 메모리 반도체 회사들이 상승을 주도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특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일월달 잠정 실적 발표까지 있어서 이 기대감으로 인한 랠리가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. 자, 그래서 내년 상반기까지 주도주나 이 주도 섹터 같은 경우에도 에이아이 반도체가 주도로 하면서 physical 에이아이인 로봇이나 자동화 쪽 섹터도 관심 있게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 지금 물류 자동화 수주가 계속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자동화 쪽 capa도 계속해서 늘고 있고, 결국 에이아이의 최종 단계가 자동화랑 physical 에이아이 쪽이기 때문에 앞으로 반도체 랠리가 계속되면 이쪽 시장도 같이 커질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